안녕하세요. 명당스토리의 안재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화성시 향남 상신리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지리적 위치 보겠습니다. 국내 최대 제약단지를 비롯한 산업단지가 많아 다양한 일자리로 꾸준한 인구유입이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가까워 학군이 좋으며 중심상권이 가깝게 위치해 생활이 편리합니다. 발안IC 5분으로 서해안 고속도로를 통한 지역 이동이 용이하며 향남역이 개통됨에 따라 교통이 더욱 발전할 예정입니다. 인근의 공원, 골프장, 산책로 등 자연과 함께 여가생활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경계화 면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목은 대로서 대지면적 264제곱미터, 연면적 474.28제곱미터인 4층 상가주택입니다. 편의점, 헬스장, 공원 등 편의시설이 가깝게 위치한 경쟁력 있는 상가주택으로 현재 모든 세대의 임대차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실내 영상 보겠습니다. 개방감이 뛰어난 거실 옆으로 패밀리 침대도 여유롭게 들어가는 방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따로 있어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반대편에 자녀분이 활용하기 좋은 방이 있습니다. 창이 있는 주방은 환기가 용이합니다. 복도 중간에 채광 좋은 방이 있습니다. 맞은편에 샤워부스가 설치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외부 테라스는 공간이 매우 넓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39번 국도 진출입이 편리하여 제약단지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발안IC를 통한 지역이동이 원활하며 산책로, 편의점 등 다양한 인프라가 가깝게 위치해 생활이 편리합니다. 상가주택 단지로 제약단지를 비롯한 다양한 일자리의 직주 근접이 뛰어나 꾸준한 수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모든 세대의 임대차 계약이 완료되었으며 교통, 일자리, 인프라 모두가 뛰어난 상가주택을 선순위 채권을 인수하여 6억에 매매 가능하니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명당스토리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좋은 매물만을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성 경기 전 지역의 토지, 주택, 공장, 상가 등 무료 유튜브 촬영 광고 서비스를 통해 고객님의 부동산 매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